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예, 반갑습니다. 일월 이십오일 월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육 장 십육 절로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먼저 성경을 함께 같이 읽으십시다. 금식할 때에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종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두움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니라. 아멘. 마태복음 육 장 계속해서 산상수훈의 말씀이지요. 바로 육 장 전반부에서는 구제하고 기도하는 일을 예수님이 말씀하시지요. 그리고 우리에게 주기도문을 알려주십니다. 구제하고 기도할 때 중요한 것은 은밀하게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드러내놓지 않고 감추면서 은밀하게 한다. 그런데 은밀하게 할 것 또 하나가 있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에 보니까 금식하는 것입니다. 물론 금식하면서 기도하지요. 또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지요. 그런데 이 금식하는 것을 외식하는 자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오늘 보니까 슬픈 기색을 보이고 사람에게 금식하고 있는 것을 보이려고 얼굴과 모습을 흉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자기 자랑한 거지요. 자기 과시한 것이지요. 금식을 내가 하고 있다. 또 얼마 동안 오랫동안 하고 있다. 이런 것을 통해서 자기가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드러내고 자랑하는 것이죠. 오늘 성경 말씀은 말합니다. 이미 상을 받았다. 그러니까 상 받을 것이 아무것도 없다. 사람들에게 자기 자랑을 하고 자기 과시를 했으니까 받을 것이 아무것도 없다. 그래서 오히려 금식할 때는 얼굴을 흉하게 또 금식하고 있는 것을 알리지 않도록 오히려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이 금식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하는 것이에요. 어떤 문제나 중요한 소원을 놓고 하나님 앞에 간절함이 기도하는 거죠. 식음을 멈춰가면서 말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금식할 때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갚아주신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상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구제하는 일, 또 기도하는 일, 금식하는 일은 특별히 은밀한 중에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향한 것이기에 은밀하게 조용히 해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 받을 상이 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할 때가 있지요. 우리들에게도 왜 그런 마음이 생겨나지 않습니까? 하지만 아버지께 보이는 것이 먼저다. 그 은밀한 중에 보고 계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먼저 의지해라 라는 말씀이죠. 그 다음에 오늘 본문에 하는 말씀은 보물, 재물에 관한 것입니다. 너희 자신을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이 땅에 보물과 재물을 쌓는 것은 우리는 생각하기에 굉장히 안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좀도 동록도 해하고 도둑이 와서 그것을 훔쳐갈 수도 있고, 우리가 알지 못한, 예상치 못한 재난과 어떤 피해가 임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재물에 대해, 재물을 이 땅에 쌓아두는 것을 마음에 두지 말라라는 겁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느냐면요, 하늘의 보물을 쌓으라, 재물을 하늘나라에 쌓으라라고 말씀합니다. 이게 하늘나라에 쌓으라는 건 뭡니까? 내가 이 땅에서 쌓을 수 있는 그런 재물을 하나님께 드려져서 하나님 마음 기쁘시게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을 나타내는데 사용하라는 것이죠. 이것은 다른 사람들에게, 어려운 사람들에게 기꺼이 주님의 사랑과 은혜와 긍휼을 전하는 데 투자하는 겁니다. 타인에게 친절을 베풀면서 이 재물을 사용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같이 나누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이십일 절 말씀에 중요한 말씀을 합니다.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다. 내 재물이 있고 보물이 가장 소중히 여기는 곳에 내 마음도 같이 가 있다. 그러니까 그 보물이 있는 그곳이 땅이라면 내 마음이 땅, 이 세상을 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그 보물을 두는 것이 하늘나라면 내 마음은 하나님 나라를 향하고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도록, 하나님이 영광 나타내시도록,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뻐하도록 하는 그것이 뭡니까? 여기 마음이 있다고 했지만 사실은 그것은 믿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 또 메시아의 나라, 아버지의 나라에게 마음을 두고 있으면 그건 믿음을 가지고 살고 있는 것이고요. 내가 마음이 향한 곳이 이 세상에서 잘 살고 편안하게 또 잘, 어? 잘 되게 사는데 마음을 두면 거기에 재물을 쌓는다면 그것은 하나님 나라에 마음을 두고 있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 보시도록 해라. 금식도 기도도 구제도 그랬던 것과 같이 재물을 쌓는 것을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하늘나라에 쌓도록 해라. 아버지께서 갚아주신다.
이십이 절은 눈이 몸의 등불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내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다 말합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있는 그것은요, 하나님 나라를 향했다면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마음입니다. 이 마음은 곧 믿음으로 대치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내가 신뢰하고 의지하는 곳이 하나님, 하나님 나라면 아버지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요. 내가 의지하고 신뢰하는 것이 땅에 재물을 쌓는 것이 있으면 믿음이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다라는 거죠. 그래서요, 우리가 살면서 보면 이 하나님을 향한 마음, 그것이 믿음이지요, 사실은. 그걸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니까. 그러니 우리 온 몸의 눈은 사실 마음입니다. 눈이 보는 바와 같이 마음이 거의 보는 바가 거의 일치합니다. 그렇죠? 눈이 보는 것을 마음이 같이 보고 생각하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이 보는 것이 참 중요해요. 창세기 삼 장 육 절에 하와가 그 선악과 나무를 따먹고 남편에게 줄 때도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웠다라고 말하죠. 보았다라는 거. 그 보고선 그런 생각이 들고 그런 마음이 정해진 겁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에는 그것을 그렇게 말하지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다. 세상으로부터 왔다. 그래서 뭔가 보는 것으로 내가 땅의 것을 보고 좋아하는가, 하나님 나라의 것을 보고 좋아하는가. 만약에 세상이나 세상 땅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거하지 않으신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 그 몸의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둡습니다. 마음이 세상과 세상 일에 거기 재물을 쌓는 일에 관심이 되어져 있으면 우리의 온 몸이 어둡다라는 거예요. 영적으로 암흑 가운데 있는 것이지요. 그러니 눈이 어두우면, 마음이 어두우면, 즉 믿음이 없으면 뭐예요? 우리 온 몸이, 온 영혼이 암흑에 있는 것이다. 특별히 재물에 관해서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면서 인생들이, 사람들이 이 재물을 주인 삼는 경우들이 많다.
그래서 이십사 절에 말씀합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하나를 경히 여기거나 또 하나를 중요시 여기거나 하기 때문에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말씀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재물을 활용하고 쓰더라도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것은 재물을 잘 관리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재물이 더 하나님보다 먼저일 때는 주인이 바뀌어진 거지요. 그래서 우리가 재물을 모으고 재물을 사용할 때에 주인 대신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누고 다른 사람들을 돕고 섬기는 일에 사용할 때는 주인이 분명해요. 하나님이 계시고 그 다음에 그 아래서 그 은혜와 그 돌보심 가운데 재물을 사용하고 또 모아도 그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그런데 이것을 순서를 뒤바꾸는 경우도 많고요. 마치 우리는 착각합니다. 내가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주인으로 섬길 수 있다. 아, 그럴 수 없다고 성경이 오늘 말씀하잖아요. 그러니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주인 되신, 우리의 창조주 되시고 우리의 구세주가 되신 예수님 하나님을 우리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갈 때에 우리가 금식하는 것도 구제하는 것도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께 보여드리도록, 하나님께서 기쁨 받으실 수 있도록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신 말씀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때로는 하나님과 재물과 어떤 다른 것을 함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려고 했던 우리들의 모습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시고 우리의 아버지 되시오니 하나님을 따라서 우리의 재물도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모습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살아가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금식할 때도 하나님 은밀하게 하나님께 보여드리고 하나님께 구하는 자로 살아가겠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했던 모든 시간과 모습들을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